시켜가지고 그냥 배수구를 통해서 바로 버리면 되거든요.
그쵸.
끝!
네.
정말 음식물 쓰레기 어디 하나 묻을 데가 없네. 예?
그죠. 맞아요. 그리고 정말 이게 뭐 내가 이걸 음식물이 분해된 걸 마저도 눈으로 볼 필요가 없으니까 나는 이 싱크대에서 음식물 쓰레기하고 진짜 빠이빠이 안녕하는 거예요.
네. 그렇습니다. 예, 너무 기분 좋게 써보실 수가 있겠고요.
네.
예.
내가 왜 이렇게 웃기죠? <laughs> 기분이 좋았죠?
아니, 지금 궁금하실 거예요. 하루에 어느 정도 양을,
어, 양부터 보여드릴까요?
예. 어, 양 한번 봐야
양을, 어?
자, 하루에 한 달에 만 오천구백 원인데요.
돼요. 예. 어.
요것만 딱 투자해보시면 보통 이제 저희가, 어, 하루에 한 삼, 삼 킬로그램 정도, 그죠?
킬로 정도. 네, 네.
그러니까 이거 한 번에,
큰 냉면 그릇 하나 가득을 여섯 개 정도?
예.
근데 사실 이만큼 안 나와요.
그렇죠.
그쵸.
안 나옵니다.
그만큼 넉넉하다는 거.
근데 이거 나중에 음식물 쓰레기 봉투 전용으로 딱 써가지고 버리시면 그것도 돈이잖아요. 자, 그래서 좋은 게 이겁니다. 한 달에 만 오천구백 원까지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제휴카드 이용하시면 가능하고, 여기에다가, 어, 이전 설치비 일 회, 설치비 오만 원에다가 등록비 십오만 원 면제까지 저희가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설치 받아서 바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계약하신 고객께 백 퍼센트 아이에이치 어, 프라이팬 이 종 세트 있거든요. 이것도 받아보실 수가 있겠는데, 오늘은 여러분께서 카드로 결제하는 날이 아닙니다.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되거든요. 공팔공 이오팔 칠천 번 전화 주셔서 연락처 남겨주시고 해피콜 상담해 보시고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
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하지 마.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하지 마. 헤어지려고 가만 놔놓고 내 탓하지 마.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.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
까르르.